안녕하세요. 2021년 증인되어 행복한 교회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앞으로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 해 동안 교회의 중직을 맡게 되는 분들께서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회중 앞에서 임명을 받는 임원 임명 예배로 드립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듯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시는 분들께 온 교우가 한마음이 되어 감사와 격려를 하기 원합니다. 2022년 주소록에 수록될 이름과 주소가 수정되어야 하는 분들은 오늘까지 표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언덕으로 2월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샘터지기 여러분들께서는 사무실에서 픽업하시기 바랍니다. 찬양을 사모하여 하나님께 헌금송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하시는 분들은 김수 권사님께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금 보고를 위한 헌금 영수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교회 사무실에서 픽업하시거나 사무실에 신청하시면 디지털 파일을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친교 1, 2부 모두 김정기 권사님, 김기순 집사님 가정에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매주일 코트야드에서는 COVID test가 진행됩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진행되오니 많은 분들께서 참석하셔서 개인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드림트리 소식입니다. 노래교실이 매주 월요일 11시에 진행됩니다. 드림트리 Creative Writing Contest 신청이 2월 21일 마감됩니다. 대상은 2학년부터 12학년까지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에 있는 링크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드림트리 여름 캠프 사전 등록이 3월 1일부터 31일까지 있습니다. 원치 않는 질병과 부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투병 중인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교회 드림교회입니다.